자, 무파사 트렁크 공간은 이 정도입니다. 그래서 제가 한번 열어보면요. 요 정도, 예, 수납 공간이 있고요. 닫아볼까? 한번 닫아보고. Panoramic 디스플레이를 달았네. 뭐 비교를 하시니까. 뒤에는 또 잠가놨어. 뒤에도 어느 정도 넓은 것 같아요. 예, 그리고 지금 요즘 경쟁이 치열해가지고, 멀리서 보면요, 이렇게 생겼습니다.
后边那个可以夹手机啊，夹。
이렇게 디자인 대충 보이시죠? 이 정도. 클로즈업 하면 이 정도. 오, 나가셨다. 자, 안에가 이렇게 생겼네요. 여기는 약간 뭐랄까, 이게 천질감 같이 생겼네. 그래서 굉장히 길게 돼 있는데 디스플레이가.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기어 노브가 있고요. 여기 무선 충전 장치 있고, drive traction이 이렇게 돼 있네요. 이렇게 돼 있고, 디자인 괜찮은데 중국형으로 됐나 보다. 요건 뭘까? 요건 그냥 수납 공간인가 봅니다.
嗯，而说到家呢，肯定得有客厅，客厅肯定有大沙发。
역시 터치로 돼 있고요.
它这个第二排的这个
디자인이 생각보다 이쁩니다. 예. 무파사는 일반 버전도 있고요. 그리고 요게 이제 일반 버전이고, 저거는 이제 실내가 공개되지 않았지만 오프로드 버전입니다. 그래서 요게 아까 무슨 뭐 맹수 같은 그런 디자인의 로고인데, 예, 좀 더 와일드한 그런 걸 달았고, 위에 저기 이제 탐조등 같은 걸 달았잖아요. 예, 그래서 오프로드를 거침없이 질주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. 이번 상하이 모터쇼 볼 게 많습니다.